주식회사 서보화학은 조금 더 빠르게 그리고 더 조금 더 차분히라는 경영 방침으로 주요 품목은 접착 테이프, 접착제, 쓰리엠 접착제 및 산업용 제품류 일체입니다. 수상하시는 이기웅 동문께서는 경영인 대상 상패와 함께 순금 한 냥의 메달을 부상으로 수여해드립니다. 경영인 대상 제조부문 주식회사 서보화학 대표이사 이기웅. 내용은 앞서와 같습니다. 뜨거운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저 윗집 저기 와 있네. 저 윗집이지 저. 응.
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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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와.
윗집. 윗집인 것 같은데?
네, 축하 꽃다발 준비하신 분들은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꽃다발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응?
네, 이기웅 수상장님 소감 발표 부탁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이거 저 수상을 해보니까 올림픽에서 금메달 딴 사람보다 더 많이 꽃다발을 받고 환호를 받는 것 같습니다. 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그 원래 인사말과 이 치마, 여자들 치마는 짧을수록 좋다 그래가지고 가능하면 짧게 하겠습니다. 어, 저에게 오늘 하루는 두 개의 내일을, 내일과 같은 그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같은 이 영광, 또 오늘 같은 이런 기쁨, 이런 행운이 저에게는 하루가 이틀 같은, 이틀의 가치 같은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어, 그동안 저를 위해서 힘써주신 강성남 총장님, 지희상 원장님, 양재 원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오늘 멀리서 저희 연세가 많으신 원로하신 외삼촌께서 이 자리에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인천에서 여기까지 와주신 형님 내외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워낙 많이 오셔가지고 제가 뭐 일일이 거명할 수 없지만 시흥을 사랑하는 모임은 우리 저